음. <laughs> 환승하자. 안녕하세요. 어제보다 날씨가 아주 좋습니다. 완전 화창화창해요. 아직까지 막 덥거나 하지 않고 그냥 아침이다 싶은데 침대도 괜찮고 물 수압이나 이런 것도 나쁘지 않았는데, 온? 이런 게 있어. 숙소가 침대도 괜찮고 물도 괜찮고 가격도 나쁘지 않고 그랬는데 조금 작은 거랑 에어컨이 빵빵하지 않다는 점? 그거 말고는 다 괜찮은 것 같아요. 오늘은 남바에서 놀 거예요. 거기서 먹고 쇼핑하고 할 겁니다. 로손부터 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로손의 디저트.
이렇게 당고도 팔아요. 되게 다양하게 있다. 짱구가 좋아한다는 푸딩인 건데 이거에 두 배만한 사이즈의 푸딩 있어요. 와, 피체가 있다십니까? 로손에서 이렇게 로찌롤 빵을 백십삼 엔 주고 샀습니다. 속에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음, 많이 먹던 맛이야. 근데 생각한 건 다르다.
응,
겉에 자체가 모찌구나.
응, 응,
괜찮다. 속에는 옛날식 생크림빵 같은 슈크림빵 같은 느낌인데 폭신폭신하니 맛있습니다.
응,
음.
응. 맛있어.
음. <laughs> 확실히 디저트는 로손이 맛있다.
응.
현재 삼십 도인데 체감 온도는 삼십삼 도일 정도로 굉장히 햇빛이 쨍쨍합니다. 더워요. 땀이 주르륵 날 것 같아. 우리는 이번 가봅시다.
저 레드.
사람이 굉장히 많군요. 긴가민가해서 기사님한테 남바역 가냐고 여쭤봤는데 맞다고 하셨던 것 같아서 탔거든요. 근데 생판 모르는 고시엔역으로 왔습니다. 어쩐지 동네 구경을 잘했는데 우리 우메다로 다시 가야 돼. <laughs> 환승하자. 그래서 우리가 탈 수 있는 게 있나? 일 번 플랫폼에서 저거 노란색 타면 될 듯? 고시엔역. <laughs> あのすみません、難波駅
なんば subway upstairs left side.
Subway. 어, okay, thank you, but we cannot.
はいはい。 Mistake.
같은 역으로는 못 나가나 봐요. 그래서 역장실에서 여쭤보니까 절로 가라 하시면서 돌려주신 것 같아요. <laughs> 오히려 동네 구경하고 좋아. <laughs> 재밌지 뭐. 이따 밥 진짜 맛있게 먹을 수 있겠다. 여기 봐봐, 그림이 이렇게 됐으니까 일로 가야 돼 우리. 된 건가? 왔어 왔어. 타자 타자. 저 위에 한국어 나온다? 무사히 난바 도착. 오 번 출구로 가자. 날씨 진짜 너무 좋다. 이렇게까지는 안 좋아도 되는데 사실. 응, 여기야. 어, 튀김도 하나 먹어볼까? Five? 바로 말아주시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이렇게 튀김류도 있어요. 이거 먹어볼래. 짠! 이렇게 시켰습니다. 친구는 니꼬 우동 시켰고 생선튀김이랑 고로케 같은 거 시켰고, 저는 이거 오징어 튀김처럼 시켜서 이걸로 하나 시켰고, 저는 이렇게 유부 우동을 시켰습니다. 이 파랑 덴뿌라는 셀프로 원하는 만큼 뿌리면 돼요. 음. 음. 길쭉한 유부가 있고. 잘 먹겠습니다. 이건 친구가 시킨 감자 고로케. 진짜 어디 그런 느낌이다. 여기는 그 맛을 좋아하나 봐. 괜찮은데? 와, 면이 진짜 굵어. 그냥 먹어야 되는데. 음. 음. 맛있다. 음. 면이 진짜 탱글탱글한데 육수가 잘 배어있다, 그새. 음. 면이 진짜 제대로다. 음. 이거 맛있어. 너 이거 먹냐?
유부 먹어봐. 진짜.
여긴가 보다.
고기. 고기 되게 야들야들하게 괜찮다. 응. 유부 괜찮지? 유부 그 특유 유부 소스가 잘 배어있어. 생각보다 꽤 큰데? 음. 오징어가 맞았다.
나한텐 쿠폰 안 물어보고 그냥 주니까.
나한테 쿠폰 물어봤어? 그랬어? 내 기억이 없어 왜?
너는 영어 쓰니까 영어로 물어보시고 나는 그냥 말없이 그냥 일본어로 계속 하시더니 쿠폰 주고.
야, 너 완전 현지인인데? 담그니까 조금 더 온도가 생기니까 더 맛있다. 현지인들도 줄 서서 먹는 그런 맛집입니다. 여기서는 소컵으로 테이크아웃도 가능해요. 그래서 그런가 가격도 조금 더 저렴하다. 삼백구십부터 오백구십 이런 식으로. 현지인 맛집이라더니 진짜 구십 퍼센트? 구십오 퍼센트가 현지인이었어요. 근데 가성비도 좋고 맛도 있고 재료도 좋고 괜찮은 것 같아요. 추천합니다. 다만 셀프 형식이어가지고 빨리 빠지고 빨리 줄어드는 대신에 바닥이 조금 끈끈하다는 점? 하면 진짜 예쁜데? 짠. 여기가 바로 오타쿠들이 좋아한다는 그런 피규어나 이런 게 많은 골목인가 봐요. 재밌군. 이 근처에는 메이드 카페 이런 것도 있대요. 여기 바로 애니메이트. 너 이거 갖고 싶어 했잖아.
응.
바로 시작하나요?
일단
안에서 보고 이렇게 밖에도 쫙 있습니다. 오 층까지 있구나. 좀 게임장 아니야? 게임장? 게임팩 판다. 다들 삼 층에서 내릴 이유가 있었어요. 오 층은 유희왕 카드처럼 그런 카드들이 많고 사 층은 만화책, 잡지 뭐 그런 게 있어요. 응, 동인지. 되게 만화책방 같다. 이러니까. 알아볼 수 있는 몇 안 되는 애니메이션. 이런 게 백팔십 엔. 이런 인형도 팔아요. 이런 피규어도 팔고.
얘네도 응원봉이. 한국에서도 인기 많은 친구도 있네요. 손짱만 친구들 뽑기도 있고. 이건 세일러문이다.
인기 있는 최애 아닌가?
이건 세일러문. 아, 이게 최애야? 이런 식으로 진짜 인형 뽑기 형식도 있어요. 가격 꽤 있다. 육천육백이야. 이렇게 인형 옷도 팔아요. 어디에 뭔진 모르겠지만 이거 귀칼인 건 알겠고 이런 리본도 팔고. 와, 눈알도 팔아. 이런 렌즈도 있다. 와, 신기해. 어, 이런 거 귀엽다. 이런 거. 이렇게 체커보드 팔아요. 이런 식으로. 음. 도레미를 뽑았는데 딱 케이스도 그 캐릭터 색깔에 맞게 나옵니다. 짠! 이틀 만에 최 뽑으신 금손. 초록색 나왔다. 오? 어? 마음에 들어? 장바구니 같은 건가? 파우치? 아, 우와, 신기하다.
짱 많다.
여기가 더 많은 것 같다, 이런 거는. 여기는 좀 그래도 내가 아는 친구들이다. 방탄 것도 있어. 카드 캐치 캐리.
응.
체리?
이건 알지? 응.
포장.
귀여워.
고등그림체야.
아!
마테구나.
마트다 마트. C상. 마트가 나왔어요.
신기하네.
랜덤인가봐요.
완전 랜덤이다, 얘는. 아, 위에 친구?
너무 큰 욕심인가요? 뽑기만 지금 이천 엔 하고 있습니다.
<laughs> 즐거우신가요?
네. 분홍색 마트
분홍색인데 A인지 B인지 모르겠어.
몇 개 안 남았네. 다 마트인가 설마?
B야, B. 그림 보니까 B야.
B는 거 아닌가?
이거, 이 B, 이거.
아, B!
너 A 원한다는 거 아니었어?
아니, 이거.
아, 이거? 네.
너무 마음이 컸니?
이건 스페셜이지 않나?
응. 아, 다 나갔을 수도 있겠구나.
응. 여기에 두 개밖에 없대.
나는 얘 이름 뭐지? 맘에? 시어로 푸딩! 귀여워.
어, 분홍이 있네?
아, 키티. 실망이야.
한 번 더 해.
나 진짜 키티, 속으로 키티만 아니면 괜찮겠다 했는데. 응.
한 번 더 해.
옆에서 악마의 유혹이. <laughs> 친구가 하고 싶은 거는 품절.
한 번 더 해.
이런 액자래요. 이거는 그냥 이거 이게 아, 카페 라떼인가 봐. 밑에 써있네, 카페 라떼라고.
이 뒤에 서 さんびゃくえんでございます。
아이스 라떼 이거겠지?
안에 넣고 눌러야 돼.
아, 나 왜 안 열리지 하고 있었는데 자동 열리는 줄. 이렇게 하고. 너무 느린데요? 아직 안 치워주네?
응.
짠. 슝. 커피가 마려웠는데 일본에 또 세븐일레븐 커피가 맛있다고 들어가지고 샀습니다.
음.
냉동고에서 얼음컵을 원하는 맛으로 원하는 사이즈로 고른 다음에 결제를 하시고 그 다음에 이용하시면 됩니다. 음, 괜찮은데?
어때?
야, 한번 먹어봐봐. 맛있어.
음, 맛있다.
어우. 나는 아는 잘 모르겠고 커피 라떼는 진짜 괜찮은데요? 되게 부드럽고 그냥 우유 같지가 않아. 생크림 살짝 들어간 그런 듯한 맛? 아, 살 것 같다. 음. 한번 드셔보세요. 음. 이 라인은 한국인, 일본인, 중국인 다 있어요. 진짜 다 많아 그냥. 한국어도 많이 들리고 일본어도 많이 들리고 중국어도 많이 들리고, 근데 종종 진짜 아예 외국인들도 있더라고요. 근데 다들 즐거워 보여. <laughs>
놀러 가면.
음. 최고야. 응, 삼백 엔 행복.
난 이백십 엔.
확실히 싸다.
응.
이백십 엔.
응.
안녕하십니까? 이렇게 레시피도 있네. 여기 이렇게 레시피 책도 판다. 이렇게 귀여운 초대도 있어요. 이렇게. 아, 이거 캔디 귀엽다. 이렇게 축구, 애니, 애니 버전도 이렇게. 이거 진짜 귀엽다. 사백이십 엔. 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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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헐. 헐, 대박.
특이한 포토 개많아. 원숭이도 있고 무당벌레도 있고.
우와. 우와, 우와. 벌도 있고, 우와. 와, 원숭이 진짜 신기하다. 캥거루도 있고, 우와, 삐에로. 삐에로 근데 잘 만들었다, 이거. 무한도전에서 꽝꽝꽝꽝 해야 될 것 같아. 뭐야, 프레첼 진짜 귀엽다, 이거.
이거 사봐야겠다.
이렇게. 야, 칠백칠십. 이렇게 핫케이크 가루도 있어요. 핫케이크 믹스. 이, 이렇게 조그만 거는 어, 무슨 틀이야? 어떻어?
타르트? 미니 타르트?
너무 조그만데? 이렇게 모나카 틀도 팔아요. 리큐르를 진짜 종, 종류가 다양하게 있어요.
나 리큐르 사가고 싶었어. 딸기도 있고 오렌지, 초코. 야, 너 이거 사야 되는 거 아니야? 멜론 소다 맛? 아닌가? 그거 체리. 그거 체리. 체리 체리 이거.
진짜 종류 많다. 여기 있다. 멜론. 사쿠라 리큐르도 있어요. 대박. 이건 좀 사갈만하다.
잠깐만. 체리 쫙.
리큐르 쓸어 담는 my friend. 종류가 근데 다양해서 쓸어갈만해. 이 정도만 할까 해놓고 또 다시 <laughs> 이만큼 해놓고 리퀴드를 리몬첼로를 고민하고 계시는.
이거 맛있다며.
맛있긴 해. 상콤해.
그냥 먹어도 맛있으면 베이킹에 넣으면 더 맛있지 않을까?
네가 좋아하는 그 레몬 파운드 케이크 같은 거 할 때 맛있을걸?
아, 레몬 케이크, 레몬 마들렌.
응, 그런 거 할 때. 야, 무게가 꽤 되는데? 야, 무거워서 다닐 수 있겠냐, 니? 이렇게 모니카 과자 부분도 팔아요. 고민에 빠지게 만든 친구들. 진짜 유니크.
음, 근데 뭔가 대형도 사고 싶기도 하고. <laughs> 대형 푸딩.
어, 야, 대형이 좀 귀엽긴 하다, 야.
그치?
너무 귀여워. 엄지손가락만 해. 야, 이거 한 틀 하나 다 먹어도 이 두 조각 안 되겠다.
아, 미니 식빵통 아니냐고요.
휘낭시에 먹어도 되겠는데? 휘낭시에로?
우와, 귀엽다. 나 이런 거 보면 사고 싶은데.
야, 그만 봐. <laughs>
어떡하지?
여기는 틀 종류도 진짜 자, 다양하고 크기도 진짜 다양해가지고 눈 돌아가기 딱 좋아요. 저희 들어온 지 한 시간 넘었는데 계속 고민하게 돼. 빵순이들은 여기 오면 안 돼. 돈 다 털립니다. <laughs> 얼마 예상해?
팔만 원?
팔만 원?
아.
친구가 flex 했는데 그래도 한 시간 반? 살짝 안 걸리는 정도 시간 투자한 만큼 많이 내려놔가지고 생각보다는 저렴하게 나왔습니다. <laughs> 신나냐?
아.
목소리가 좋아졌다 너. <laughs> 가져가시지요.
고마워요.
호빵맨 놀이터야. 귀엽다. 호빵맨.